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혼다 어코드 십 세대 이 점 영 하이브리드 투어링입니다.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컨디션 좋고요. 이어서 본넷 쪽 살펴볼게요. 이어서 범퍼도 확인합니다. 전방 센서 그리고 전방 레이더 있습니다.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오 점 삼사 밀리미터 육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에 부펜 터치 살짝 있고요. 도어 끝쪽 손잡이 쪽 피피에프 부착되어 있습니다. 다음 뒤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있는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삼이 밀리미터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퍼 옵틱 썬팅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합니다. 보시면 이 차량 이 열 폴딩해서 더 넓게 활용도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동일하게 피피에프 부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괜찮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실내 옵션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만 사천칠백이십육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핸들 열선, 그리고 adaptive cruise 있고요. Paddle shift 있습니다. 다음 전면 유리 봐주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다음 위쪽으로 이동해서 썬루프 볼게요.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됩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 시가잭 유에스비 이용 가능하고요. 이콘 모드, 전기차 모드, 스포츠 모드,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홀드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있습니다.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가죽 컨디션 너무 좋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뒷좌석에 핸드폰 충전도 선 연결해서 가능하고요. 보시면 도어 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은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보시면서 현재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혼다 어코드 십 세대 이 점 영 하이브리드 투어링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